자, 보겠습니다. 합성명사는 직접 구성 요소가 모두 어근인 명사이다. 합성명사 어근은 복합어일 수도 있는데 갈비찜을 그 예로 들 수 있다. 갈비찜의 구성 요소는 갈비와 찜이다. 그런데 갈비찜을 형태소 단위까지 분석하면 갈비찌다 미음이라는 형태소를 확인할 수 있다. 이처럼 합성, 합성명사 내부에 복합어가 있을 때 합성명사를 형태소 단위까지 분석하면 합성명사의 내부 구조를 세밀히 알 수 있다. 다의어에서 기본이 되는 의미를 중심적 의미, 중심적 의미라고 그러고요. 중심적 의미로부터 확장된 의미, 주변적 의미라고 합니다. 만약 단어가 하나의 의미만을 가지고 그 의미가 다른 의미로 확장되지 않았다면 그 하나의 의미를 중심적 의미로 볼 수 있다. 합성명사의 두 어근에는 이렇게 중심적 의미와 주변적 의미가 나타날 수 있다. 그런데 자립적으로 쓰일 때에는 하나의 의미만을 가지고 있어 사전에서 뜻풀이가 하나밖에 없는 단어가 합성명사의 어근으로 쓰일 때 주변의, 주변적 의미를 새롭게 가지게 되는 경우도 있다. 가령 매섭게 노려보는 눈을 뜻한 합성명사 도끼눈은 도끼와 눈으로 분석되는데 매섭거나 날카로운 것이라는 도끼의 주변적 의미는 도끼가 자립적으로 쓰일 때 가지고 있었던 의미라고 보기 어렵다. 결국 도끼가 주변적 의미가 되고요. 합성명사의 어근이 중심적 의미를 나타내든 주변적 의미를 나타내든 그 어근은 합성명사 내부에서 나타나는 위치가 대체로 자유롭다. 이는 비바람 이슬비에서 중심적 의미를 나타내는 비의 위치와 중심적 의미를 나타낸답니다. 비가 뒤에 있고요. 벼락 공부와 물벼락에서 주변적 의미를 나타내는 주변적 의미를 나타내는 벼락 통해서 알 수 있다. 그런데 주변적 의미를 나타내는 어근 중 일부는 합성명사 내부의 특정 위치에서 주로 관찰된다. 가령 아주 달게 자는 잠을 뜻하는 꿀잠에는 편안하거나 기분 좋은 것이라는 꿀은 주변적 의미고요. 꿀의 이러한 의미는, 이러한 의미는 합성명사의 선행 어근에서 주로 관찰된다. 그리고 넓게 깔린 구름을 뜻하는 구름 바다에는 무엇이 넓게 많이 모여 있는 곳이라는 바다의 주변적 의미, 바다가 주변적 의미가 되고요. 이러한 바다는 합성명사의 후행 어근에서 주로 관찰된다.
자, 결국 지금까지 내용 정리하면 뭐 이런 내용입니다. 자, 볼게요. 도끼 눈에서 주변적 의미는 도끼, 눈은 중심적 의미가 되겠죠. 벼락 공부에서 벼락 주변, 공부는 중심. 물벼락에서 물이 중심, 벼락이 주변. 아까 본문에 나와 있었던 겁니다. 나와 있던 겁니다. 꿀잠에서 꿀 주변, 잠은 중심. 구름 바다에서 구름이 중심, 바다가 주변. 적 의미가 됩니다. 자, 삼십오 번 보겠습니다. 기역에 따를 때 기역에 따른다는 얘기는 합성 명사를 형태소 단위까지 분석한대요. 형태소 단위로 분석한다는 얘기는 어간과 어미를 나누고요. 그 다음 어근과 뭘 나눈다? 접사를 나눈다. 이런 뜻입니다. 에 따를 때 보기에 제시된 가라 중 그 내부 구조가 동일한 단어끼리 묶인, 묶은 것은, 자, 보겠습니다. 새우볶음, 자, 새우 명사. 에 뭐가 붙은 거다? 볶다. 동사. 에 뭐가 붙었다? 음. 요거는 접미사. 뭐 어근이 되겠고요. 그 다음 우리는 결코 집안 싸움을 하지 않는다. 집 명사, 안 명사, 그 다음에 싸우다 동사 어근, 그 다음에 미음 접미사, 이렇게 분석할 수 있고요. 요즘 농촌은 논밭갈이에 여념이 없다. 논 명사, 밭 명사, 갈다 동사 어근이고요. 이는 접미사. 그 다음 탈춤놀이, 탈 명사, 춤은 추다에서 왔을 거고요. 동사 어간, 어근. 그 다음에 미음은 접사, 접미사. 그 다음에 놀이는 놀다라는 동사 어근에서 왔고요. 이는 뭐가 된다? 접미사.
그래서 결국 내부 구조가 같은 것은 뭐다? 나하고 다. 그래서 답은 이 번. 자, 삼십육 번입니다. 윗글이 A와 A는 중심적 의미고요. 그 다음 B는 주변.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일 번 A를 나타내는, 즉 중심적 의미 어근의 위치 찾는 겁니다. 칼잠에서 중심, 잠, 구름 바다에서는 구름. 따라서 잠은 뒤에 있고요. 구름은 앞에 있고 어근의 위치가 다릅니다. 그 다음 머리글과 물벼락에서 마찬가지 중심은 글, 물벼락은 물. 됐죠? 마찬가지로 어근의 위치 다르죠. 자, 삼 번 B를 나타내는, 즉 주변적 의미 찾는 거잖아요. 주변. 일벌레에서 주변은 벌레, 벼락 공부에서 주변은 벼락. 따라서 어근의 위치가 다릅니다. 그래서 설명이 잘못됐고요. 사 번. 사 번 선택지에서 주변적 의미는 입꼬리에서는 꼬리, 토끼 눈에서는 토끼. 그래서 어근의 위치가 다르죠. 그래서 여기 설명 보게 되면 어근의 위치가 다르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답이 몇 번? 사 번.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꼬마 전구에서 주변적 의미는 꼬마, 꿀잠에서는 꿀, 어근의 위치가 같습니다. 그래서 다르다라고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잘못됐죠. 그래서 답은 사 번.
자, 삼십칠 번 보겠습니다. 학습활동을 수행한 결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다음은 중세국어의 문자 및 표기와 관련된 내용이다. 자료에서 A를 확인할 수 있는 예를 모두 골라 묶어보자. 그래서 선택지에 보게 되면 A, B, C, D, E에 대한 예가 제대로 연결되었냐 그 뜻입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A는 뭐냐면 종성 글자는 따로 만들지 않고 다시 초성 글자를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종성 글자가 다시 초성으로 사용할 수 있냐, 그걸 보면 됩니다. 자, 일 번 선택에서 붓, 디귿, 종성 다시 초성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짝에서 요 기역은 다시 사용할 수 있고요. 학에서 리을 기역, 리을 기역은 초성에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이 일 번. 자, 그 다음 이 번 보겠습니다. B, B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응을 수능 글자에 이었으면 순경음 글자가 된다. 즉 순경음 미음, 순경음 비음 뭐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여기에서 순경음 비읍에 대한 사례로 볼 수 있지요. 그래서 이 번 선택지는 올바른 예가 되고요. 그 다음 삼 번 C. 첫성, 초성 글자를 합하여 사용하려면 옆으로 나란히 쓰라는 종, 쓰라. 종성 글자도 마찬가지다. 즉 초성 글자를 합하여 사용하려면 옆으로 나란히 쓰래요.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초성 글자 비읍 시옷 옆으로 나란히 썼고요. 비읍 지읒도 썼고요. 학에서 리을 기역도 썼습니다. 맞는 이야기고요. 초성 글자, 다른 말로 하면 자음이죠. <clears throat> 그 다음 D 보겠습니다. 아래와 으, 오, 오, 유는 초성 글자 아래에 써라. 즉 자음 밑으로 써란 얘기죠. 즉 모음은 자음 밑에 썼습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 이, 이, 어, 여, 여, 여는 초성 글자 오른쪽에 붙여 써라. 즉 자음 옆에 붙여 쓰라는 얘기입니다. 자음 옆에 붙여 썼지요. 그래서 답이 일 번.
자, 삼십팔 번입니다. 다음은 된소리 대기와 관련된 수업의 일부이다. 이에 들어갈 말로 적절하지 않은 것 보겠습니다. 오늘은 표준 발음으로 푸른 받음을 대상으로 용언의 활용에서 나타나는 된소리 대기를 알아봅시다. 신발을 신고처럼 용언의 활용에서는 마지막 소리가 니은 미음인 어간 뒤에 처음 소리가 기역, 디귿, 시옷, 지읒인 어미가 결합하면 어미 처음 소리가 된소리로 바뀝니다. 아, 그렇군요. 선생님, 국어에서 기역, 디귿, 시옷, 지읒이 니은, 미음 뒤에 이어지면 항상 된소리인가요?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표준 발음에서는 용언 어간에 용언 어간에 피사동 접사가 결합하거나 어미끼리 결합하거나, 즉 선어말어미나 어말어미 이런 거 얘기하는 거고요. 체언의 조사가 결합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된소리 대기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먼지처럼 하나의 형태소 안에서는, 단일어란 얘기죠. 된소리 대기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다음 에이의 밑줄 친 말에서 니은이나 미음의 소리가 된소리로 바뀌지 않는 이유를 설명해 봅시다 라고 해가지고서 그 이유를 설명한 겁니다. 자, 봅시다. 그럼 일단 이거는 기본형을 일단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볼게요. A. 필요를 푼다, 푼다, 기본형 풀다입니다. 풀다가 기본형이잖아요. 그럼 니은은 뭘까요? 선어말어미고요. 그 다음 푼다에서 다는 어말어미. 즉 모두 어미에 속해 있는 소리이기 때문에 된소리 대기가 일어나지 않는다. 자, 그 다음 이 번 선택지 B의 미음과 디귿이 체언과 조사, 즉 볼게요. 여름, 체언 명사고요. 도는 조사입니다. 그래서 된소리 대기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 다음 C 미음과 기역이 C 뭘까요? 잠가, 잠가 기본형 잠그다. 얘가 어간이죠. 잠그다에서 기본형에서 다 빼면 어간입니다. 그럼 볼게요. 미음과 기역이 하나의 형태소, 하나의 형태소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즉 모두 어간에 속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된소리 되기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 다음 D 볼게요. D. 품에 안겨라 기본형 안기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럼 안기다는 어떻게 온 말? 안다에 기가 붙은 거잖아요. 기는 뭐다? 피동접미사. 자, 이해됐나요? 그럼 이거를 지금은 어근과 접사로 나눈 거고요. 그럼 이거를 어간과 어미로 나눕니다. 안기, 안기다 이게 기본형이잖아요. 안기가 뭐가 된다? 어간. 다는 뭐가 된다? 어미. 똑같이 안겨라는 안기어라 이런 얘기니까 결국 어간은 안기, 어미는 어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해됐죠? 여기에서 니은, 기역은 결국 모두 어간에 속하고 지금 여기에서는 피동접미사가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미끼리 결합하면서 이어진 소리다. 이 말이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답이 사 번. 자, 그 다음 오 번 학교가 큰지, 크다에 뭐가 붙은 거다? 니은지가 붙었다. 이거 어미죠. 따라서 니은과 지읒이 니은지, 즉 니은과 지읒 얘기하는 거예요. 어간과 어미가 결합하면서 이어진 소리가 아니다. 그죠? 다 어미에 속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사 번. 자, 보겠습니다. 기역 리을의 문장 성분과 문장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즉 아는 문장 절, 안긴 문장 이러한 내용이잖아요. 자, 요거 잠깐 보겠습니다. 아는 문장의 종류는 명사절, 관형절, 관형사절이라고도 하고요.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보기엔 절을 다른 말로 하면 안긴 문장이라고도 합니다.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볼게요. 그러면 기역.
나는 내 친구가 보낸 책을 제 시간에 받기를 바란다. 이러잖아. 그럼 전체 문장. 주어는 나는, 서술어는 바란다. 이렇게 되고요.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친구가 보낸 책을 제 시간에 받다라고 하는 절이 또 보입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친구가 보낸 책을 제 시간에 받다. 에 뭐가 붙어있다? 기. 따라서 이건 무슨 절? 명사절. 이렇게 되고요. 그럼 친구가 제 시간에, 친구가 보낸 책을 제 시간에 받는 건 누구? 나. 전체 문장의 주어와 같으니까 일단 생략되어 있고요. 그 다음 명사절인데 거기에 뭐가 붙었다? 를이라고 하는 목적격 조사가 붙었다. 그래서 이 명사절은 무슨 역할을 한다? 목적어 역할을 한다. 보이시고요. 그 다음 자, 근데 여기에서 보게 되면 또 여기에 또 절이 보이죠? 볼게요. 친구가 보내다, 뭐가 붙었다? 니은. 니은은 뭐 관형사형 어미니까 관형사절. 보이죠? 그럼 친구가 뭘 보낼게요? 책을. 명사절에 있는 목적어하고 중복되니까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친구가 책을 보내서 누구에게? 뭐 나에게 보냈죠? 요것도 생략. 그래서 정리하면 전체 문장의 주어와 서술하는 나는 바란다고요. 그 안에 명사절이 있는데 기라고 하는 표지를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이 명사절은 뒤에 있는 목적격 조사 때문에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 명사절 안에 보게 되면 다시 관형사절이 보이는데 목적어하고 부사어가 생략된 그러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나는 테니스 배우기가 재미있다고 친구에게 말했다. 전체 문장의 주어는 나는, 서로서로 말했다. 근데 전체 문장 안에 보게 되면 테니스 배우기가 재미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럼 볼게요. 있다. 에 뭐가 붙었다? 무슨 절? 인용절입니다. 그러면 테니스 배우는 게 재미있는 게 누구예요? 나죠? 전체 문장의 주어와 같으니까 생략되어 있고요. 근데 이 인용절을 보게 되면 뭐가 또 보이냐면 테니스 배우다 이렇게 되잖아. 거기에 뭐가 붙어있다? 기가 붙어있다. 그래서 무슨 절? 명사절. 그럼 또 생략되어 있는 건 나는 테니스를 배우다 뭐 이런 뜻이니까. 그래서 명사절에 뭐가 붙었다? 가. 그래서 무슨 역할? 주어 역할을 한다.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자, 이 식당은 우리 가족이 점심을 먹은 식당이 아니다. 그래서 전체 문장 이 식당은 주어 서술어 아니다. 물론 여기에서 이러이러한 식당이 얘는 보어죠. 이 전체 문장에서 보게 되면 지금 요거 보이시나요? 자, 요거 보겠습니다. 우리 가족이 점심을 먹었다. 얘 뭐가 붙어있다? 니은 관형사절입니다. 자, 우리 가족이 점심을 먹었다. 어디에서? 식당에서가 생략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 그녀는 아름다운 관광지를 신이 닳도록 돌아다녔다 해서 전체 문장의 주어는 그녀는, 그 다음에 서술어는 돌아다녔다. 이렇게 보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요거 보이시나요? 자, 보겠습니다. 아름답다에 뭐가 붙었다? 니은. 그래서 관형사절. 그 아름답다 뭐가? 관광지가. 이러한 관형사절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 또 뒤에 보면 신이 신발 얘기하는 거죠. 닳다에 뭐가 붙었다? 도로. 무슨 절? 부사절.
자, 일 번 기역에는 필수적 부사어가 필수적 부사어, 즉 누구에게, 여기 생략되어 있고요. 니은에는 주어가 생략다. 니은에는 뭐 나는이 생략. 그래서 답이 일 번. 그 다음 이 번 기역에는 모두 주어 기능을 하는 명사절이 있다. 기역에 있는 명사절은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 그래서 틀렸고요. 그 다음 기역과 디귿에서는 모두 주어가 생략된 안긴 문장이 있다. 디귿에는 주어가 생략된 것이 아니라 식당에서라고 하는 부사어 생략. 그래서 잘못됐고요. 사 번 디귿에는 보어 기능을 하는 안긴 문장이 없지요. 그래서 잘못됐고요. 오 번 디귿 리을에는 모두 목적어가 생략되었다. 리을에 생략된 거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이 일 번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